수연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 그래 총 묻을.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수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또, 또. 와!
와, 박수!
박수! 잘했어. 우리 수연이 잘 분다. 이제 이제 그만하자.
예, 이거, 이거 같이 꼽아요. 뽑아요.
아치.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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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뜨거, 뜨거.
씨, 좀 뜨거운데. 어우 씨 뜨거 뜨거.
어, 뜨거, 뜨거.
어떻게?
어 뜨거 뜨거. 잘했어, 우리 수연이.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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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빼요.
네.
어, 어,
됐다. 어, 수연이 빼.
스웨드 빼요.
어,
빼봐. 하나씩 빼야지. 어, 줘.
옳지.
어,
고마워요.
어, 음,
음.
음, 아,
달래.
씻어야지, 이거는.
어, 어, 엄마, 엄마 줄 거야.
아,
엄, 엄마가 줄 거야. 음.
아, 이,
씻어서 줄게.
어, 엄마가 준대.
어? 아이스크림 줄까요?
어, 네, 네.
아이스크림? 응, 그래, 아이스크림 먹읍시다.
듣고 아.